3편.
랄라디오, 아라리오, 랄라리오, 랄라리오.
라라리오, 랄라리오.
자, 무시하고 여기로 들어가 봐야겠다. 랄라. 쓸모가 없었다. 랄라리야, 랄라리야. 원래 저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랄라. 아니면 그냥 만들어 놓은 건가?
훌랄라, 훌랄라, 훌랄라. 맞네. 어?
에?
여기 뭔가 거기 뭐 설치되어 있는 거 아니야?
에?
뭐야 이거?
에?
뭐지 이 탈출맵? 뭔가 허무한데? 이대로 엔딩 아닌가?
예, 설마.
이대로 엔딩이면 진짜 빡치네.
설마. 설마.
4개의, 4개. 일단 4개.
4개의 기둥?
기둥, 기둥, 기둥.
기둥.
1, 2, 3.
어쩌라는 거야?
4개의 기둥이야. 잠만.
집안에 4개의 기둥이 있나?
1, 2, 해서 옆으로 더 해봐. 3. 아, 아닌가?
아니야.
사진 속으로 들어가봐.
들어가 봤어. 볼래?
아니, 거기 위에, 또 위에. 들어가.
저기로 어떻게 들어가? 허잇, 허잇,
호잇, 호잇. 어?
그흠. 그거 아니야. 있잖아, 봐봐봐.
뭐지, 이 탈출맵? 뭔가 여기 완전 허무해.
여기서 그거 발견했잖아. 하, 뭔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가 뭐인지 모르겠다.
나무집에 레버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없었어.
아, 그래? 뭐 레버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냐?
예뻐서.
아, 뭐냐?
이게 끝인 거야. 여기로 가면 어떻게 돼 있을까?
또
아, 이게 끝이구나. 요것도
아, 끝이야. 아니, 뭐 이렇게 허무한, 응? 근데 엔딩이 없잖아. 엔딩이 없으면 아직 안 끝난 거 아니야? 어? 어? 어?
아! 4개의 기둥!
아!
허!
허! 아, 이제 게임 모드 0으로 해야지.
아, 그 비밀방이 이거였구나.
난 또, 아.
그런 거였구나.
그럼, 아, 내가 할래, 이제.
자, 책에 쓰여져 있던 대로 이렇게 해서 방을 위장한 거군.
이상한 거고.
대체 이런 건 누가 만들었지?
또 이거 엔딩인 줄 알았네.
근데 여기에는 녀석들은 커녕 단서도 많이 없어 보인다. 휴. 멜론의 말.
멜론의 맛.
아, 이거 엔딩이야.
뭐지 이게? 어디로 가면 그 녀석들을 만날 수 있는 거야? 그 녀석들 대체 어디로? 첫 번째 이야기는 1편 끝났고요. 재밌게 구독하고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